강릉에 있는 호린파크에 왔는데 여기 핑크뮬리 공원이 있어요. 근데 보면은 뒤에 비닐하우스도 있고 전선도 많고 논밭도 있어서 인물사진을 예쁘게 찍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는데, 이럴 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망원 렌즈를 가져오면, 지금 제가 이사백오 렌즈를 끼고 있거든요. 요걸로 백오까지만 이렇게 줌을 당겨도 저기 사람을 가운데 딱 놔두고 다른 잡다한 배경 없이 핑크뮬리 속에 딱 사람이 들어가는 모습을 찍을 수 있겠죠. 이렇게 저기에 서서 찍어도 되고, 이렇게 가운데쯤에 저 구멍 속에 사람이 한 명 들어가 있으면 넓은 핑크뮬리 공원에 사람만 딱 있는 사진을 적당히 잘라내면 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가운데로 걸어가면 저 어느 한 지점에 서서 딱 여길 보라고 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?
내 핸드폰은 별로야? 잘 안 나와?